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내용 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즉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삶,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는 삶이 얼마나 비참한 삶인지 오늘 말씀 보여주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하지, 함께하지 않는다면은 그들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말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만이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을 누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비참한 삶을 버려두고 하나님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런 삶을 꼭 추구하시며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말씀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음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즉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삶, 그 삶은 바로 이러한 비참한 삶이 되고 그 비참한 삶으로 인해서 우리는 굉장히 큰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도 그러나 오늘 십칠 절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가 아무리 환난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꼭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그 언약을 절대 잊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과 그 언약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삶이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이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때로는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어려움을 외면하고, 외면하고 계실 때가 우리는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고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언약과 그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혼자 버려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